지연이 뭐 시켰어? 지연아, 여기 유튜브 아저씨야. 여기 엄마 잔소리라는 유튜브인데 사장님 가게 찍으러 왔어. 너 나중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
유명해요?
어?
삼만 명, 삼만 명.
유, 유튜브 이름 뭐예요?
엄마 잔소리.
엄마 잔소리.
애들 표정이야 싹 간다 그냥. 그 요즘 아이들의 가장 큰 문제는 결국 어 제가 이제 오 년 동안 느낀 건데, 오 년 전만 해도 사실은 이제 개인주의보다는 같이 이렇게 어울려 노는 거가 주였다면 지금은 정말 그래요. 딱 와서 아무 말 없이 게임만 하거나 그냥 혼자 와가지고 그냥, 근데 먹는 것도 굉장히 이제 먹는 거에 대한 목적이 없고 그냥 습관적으로 와가지고 있다 가는데, 저는 이제 이 원인을 항상 뭐랄까 뭐라고 생각하면 뭐 핸드폰도 큰 원인이 있죠. 근데 그 핸드폰 하고 친구들하고 게임하는 거 이런 게 저는 이제 잘못됐다기보단 이제 확실히 애들이 요즘 애들은 엄마 있을 때랑 혼자 있을 때랑 느낌이 다 달라요. 엄마 아버지랑 같이 있을 때는 어, 세상 착한 아이, 엄마 아빠의 말을 잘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있어요. 친구들하고 있으면 이제 되게 이제 자기 본 모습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엄마 아버지는 그런 모습 잘 몰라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어, 그런 문화들 자체가 주변 환경이 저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하고, 집에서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제대로 된 문화나 뭔가 이렇게 가정교육 이런 것들을 제대로 어, 알려주는 데도 없죠, 사실. 그러니까는 애가 그냥 조용히 하고 있고 말 잘 듣고 그러고 있고 티비 보고 그리고 같이 영상 보고 그냥 밥 한번 먹고 같이. 근데 이제 실제 아이들한테 필요한 건 그 아이가 사고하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대화, 그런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른들은 아이들의 이야기들을 듣고는 있지만 어, 듣지 않아. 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의 이야기는 결국에 그게 진심이든 아니면 그냥 형식이든 본인이 안에 마음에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캐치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학교 잘 다니고 학원 잘 다니고 뭐 짱녀사 오고 이런 그 패턴 안에서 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어, 잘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절대로 제일 영향을 많이 받는 건 친구들이에요. 학교. 근데 학교랑 친구들이 생각보다 우리 때보다 어, 지금 교육 수준이라든지 이런 환경적인 건 높아졌지만 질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욕하는 거, 뭐 음란한 거 이런 것들에 너무 노출이 돼 있는데 그걸 또 숨길 수가 있어요. 부모님 앞에서는.
부모님한테는 좋은 걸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스스로를 더 이제 음지로 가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좋은 게 뭔지 모르다 보니까는 친구들만 찾게 되거나 집에 있는 것보다 나가는 게 좋은데 결국 집에서는 제한되어 있는 행동들에 어느 정도 통제를 받기 때문에 그게 답답해서 나오면 애들 갈 데는 없어요, 사실. 기껏해 여기 저희 떡볶이집 아니면 놀이터 가가지고 게임하고 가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영상 보면서 킥킥대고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 갈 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폐쇄적인, 바깥에 있는데 폐쇄적인 그런 아이들의 문화가 결국에는 나중에 나이가 들고 중학교, 고등학교 되면은 부모님들하고는 절대로 격차가 좁혀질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 입장에서 눈높이를 해야 되는 게 필요한데 수준을 낮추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도 수준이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생각보다 더 어, 뭐랄까 인격적으로 대한다라는 거 저는 이제 정의를 드리자면 그런 거 있잖아요. 별로 이게 가족들 말고 친한 사람인데 좀 내가 어려운 사람, 회사에서 뭐 상사라든지 아니면 뭐 내가 조금 어려운 사람 대할 때는 우리는 그 사람 입장에서 대화하려고 하고 더 잘 들으려고 하는 편이잖아요. 가족들 말은 뭐 친한 사람들은 그냥 대충대충 듣는데 그 정도의 어느 정도는 거리는 좀 두면서 객관화시키면서 그 사람을 바라볼 줄 아는 시선이 너무나 필요하지 않나. 근데 그러려고 하면 진짜 확실히 훈련이 필요해요. 이거는 아이들의 문제, 저는 이제 부모님들이 그게 불가능하면 그 아이도 마찬가지 동일하게 교감, 소통, 관계 이런 부분들은 더욱더 나아, 나아, 나아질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러기 위한 노력들을 네, 부모님들이 진짜 많이 하시면 그것만큼 우리 아이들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개인주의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자기네 문화에 빠질 이유가 없거든요. 부모님하고 함께하는 거, 대화하는 거, 그리고 사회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실력들이 굉장히 향상이 되지 않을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부모님 먼저. 근데 부모님도 마찬가지 바라보는 시선, 사회 환경, 겪었던 상황, 거의 다 자기 중심과 상황에 집중되다 보니까 아이들은 또 교육이 중요하고 우리 아이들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지만 실상은 또 우선순위가 많이 밀려있을 때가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본인이 먼저 개선해 보면은 사실 이제 아이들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좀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묵 하나 줄까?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머, 두 개 안 돼요?
애들이 뭘 좋아하는지 눈빛으로 알 수 있는. 진짜요.
여기 자주 와, 니네? 여기 맛있어?
자주
뭐가 제일 맛있어?
다 맛있어서 고를 수가 없는데요.
다 맛있어?
너희는 집에서 잔소리 많이 들어? 엄마한테? 많이 안 들어? 많이 안 들어? 초등학생들은 잔소리 들을 나이가 아닌가 보다.
그러니까 잘해요, 둘 다. 잘해, 둘 다 잘해. 애들 잔소리 안 해도 열심히 하는 애들.
아, 입 착하네. 잘가, 얘들아.
먹어 빨리 너네. 왜 안 먹어?
먹어, 먹어. 왜? 식탁.
부담스러워요.
안 나와, 니네 안 나와.
니네 안 나와.
아니, 괜찮아요.
나만 찍은 거야.
이름 뭐예요?
율서에서
어, 니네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이용시옷 율서에서 맞지?
아, 둘 다 이용수야?
음, 권씨의 여기는 우리 권씨, 나 권씨야.
권씨야?
우리 사촌이야, 먼 사촌 맞지? 같은 권씨야. 알겠어요. 지금 빨리 하고 끝낼게요. 어, 어묵 먹게 해줄게. 예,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아이들 문화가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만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놀이터는 많거든요, 정말. 놀이터에서 뛰어노는 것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아이들 그 좀 정서적인 부분들, 아니 내면적인 부분들이 변화될 수 있는 유일한 건 어떤 프로그램과 방식보다는 저, 저는 진짜 이거 어른이 필요해요, 정말. 이게 진짜 팩트입니다. 전 가게 양옆이 다 무인 가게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어, 아이들 여기서 많이 뭐 훔치기도 해요. 그러면 아이들이 잘못됐다고 생각 안 들어요. 그냥 아이들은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를 얻고자 가게 들어가면은 그 유혹에 못 이겨서 훔치게 되는데, 저는 이제 거기에 주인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항상 늘 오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장이 있어야 된다 이 차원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정말 이 바른 생각과 정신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른들이 아닐까. 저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저도 우리 가게 안에서 뭐 오래 하겠다 열심히 하겠다가 아니라 그런 어른이 돼서 우리 아이들이 조금이나마 삶을 살아갈 때, 나중에 컸을 때 좀 그런 어른들의 선한 영향을 받고 조금 더 좋은 사람으로 컸으면 좋겠다. 저는 이제 오 년 했으니까 이제 고등학교 되고 대학생 된 친구들이 오거든요. 애들이 왜 오냐면 아저씨가 아직도 나의 이름을 기억할까? 라고 와서 저한테 <laughs> 시험을 해요. 얼굴 몰라봐요 진짜. 오 년 지나고 막 대학교 되고 막 고등학생 되면 그러면 막 마스크도 쓰고 있어가지고 그때는 마스크 없었는데 그러면 안녕하세요 이래요. 제가 어? 너 정성규 아니야? 그러면은 지들끼리 막 좋아 죽어요. 아, 아직도 기억하신다고. 관심이 필요합니다. 진짜 그런 마음이 필요하고, 다들 뭐 어른들 싫어요, 뭐 우리는 안 맞아, 세대 차이 이렇게 얘기하지만 진짜 자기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어른이 있었을 때 그 아이에게는 부족한 게 뭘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들은 수시로 바뀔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수시로 안 바뀌고 일관성 있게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사람도 너무나 필요하고, 손잡아주는 사람 필요하고, 그리고 손을 놓고 스스로 자기 삶을 개척해 갈 수 있도록 박수 쳐주는 사람도 너무나 필요한 거고, 그런 엄마, 그런 어른이 된다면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문제들은 정말 이제 극히 소수의 이야기가 아닐까. 저도 그렇고 이걸 보시는 구독자분들 아니면 또 다양한 경로로 보시는 사람들도 내가 그런 어른이 됐으면 어, 어떨까라는 그런 마음 가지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어떻게 되는지 잘 구체적으로 생각이 안 들면 여기 생겨서 <laughs> 간판이 더럽죠? 이 간판 왜 더럽냐면 간판을 교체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직 가게는 그대로다라는 걸 오랜만에 오는 친구들도 멀리서 찾아볼 수 있게끔. 그래서 언제든지 오십시오. 열려 있습니다. 우리 엄마 잔소리 또 많이 시청해 주시면 작은 문제들 아니면 큰 문제들 해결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우리 아이들도 보내주세요. 제가 뭐 교육은 못해도 친구는 돼드릴 수 있습니다. 안녕. <laughs> 안녕 율수 안녕 해서 빨리 먹어 이제 니네.
이거 국물 다 바꿔줘야겠다. 이거 다시 넣겠다 이거.
한 번 더 리필해줄게. 빨리 먹어.
바꿔달라 그래. 바꿔달라 그래. 자, 끝났어 얘들아. 저희 가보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어, 시즌 투 몇 부작? 삼 부작?
아, 선물. 다음에 또 올게요.
우리 애들 엄청 많어.
아, 그래?
어, 초등학교, 어, 초중고 중학교 애들한테 실질적인 질문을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한 많을 때 한번 올게요.
애들 많이 와요.
중학교 일도 와요?
내가 미리 얘기해 놓으면.
인터뷰 한번 나오면은 짱여사 쿠폰 준다 그래. 내가 사고.
아, 오케이.
갈게요.